중첩 for loop를 활용하면 다양한 기하학적 문자 패턴을 화면에 프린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연수 n을 인수로 받아서 일부터 n까지의 숫자를 가지고 다양한 기하학적 패턴을 화면에 프린트하는 프로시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수가 칠일 때 이와 같이 정사각형 패턴을 숫자로 만드는 프로시저 digital art horizontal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부터 시작하여 인수 n까지의 숫자를 빈칸을 사이에 두고 한 줄에 프린트하고요. 같은 내용을 n줄 연속 줄 바꾸어 프린트하면 되겠습니다. 편집기로 이동하여 직접 작성해 보겠습니다. 바깥쪽 for loop는 가로줄의 반복을 제어합니다. 같은 내용의 가로줄을 n번 프린트해야 하므로 n번 반복하게 하겠습니다. 반복 횟수만 제어할 뿐 범위 값은 실제로 사용하지 않으니 와일드카드를 씁니다. 안쪽 for loop는 한 줄 프린트를 제어합니다. 일부터 n까지 프린트해야 하니 이와 같이 일부터 n까지 정수 범위를 만들어 하나씩 차례로 프린트하게 합니다. 그런데 프린트할 때마다 줄을 넘기지 않아야 하고 빈칸을 한 칸 띄워야 하니 end 옵션을 빈 문자열 하나로 세팅합니다. 그리고 한 줄을 프린트한 다음에는 줄을 넘겨야 하니 프린트문을 추가합니다. 인수를 칠로 하여 digital art horizontal 칠을 호출해 보겠습니다. 잘 작동합니다. 그러면 비슷한 요령으로 이번에는 인수가 칠인 경우 이와 같은 패턴으로 화면에 프린트하는 프로시저 digital art horizontal left down과 digital art horizontal left up을 실습으로 여러분 스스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안쪽 for loop의 반복 횟수를 잘 조정하면 됩니다.